더우시죠? 라고. 예. 예. 날씨를 볼 때는 별로 안 더울 것 같은데 저는 왜 뒤에서 이렇게 땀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브리티시 위클리라고 하는 그 기독교 잡지가 있었습니다. 브리티시 위클리라는 잡지가 있는데 그 기독교 잡지사에서 한 통의 편지가 왔습니다. 그 편지의 내용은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목사님들은 설교에 상당히 큰 비중을 두고 설교 준비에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30년간 아주 규칙적으로 예배에 참석해왔고 그동안 제 추산이 정확하다면 적어도 3,000번의 설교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놀라는 것은 그 설교 중에 단 한 편도 기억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목사님들께서 설교 외에 다른 것들에 더 시간을 들이는 것이 더 유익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런 편지가 브리티시 위클리라고 하는 기독교 잡지사에 왔습니다. 이 편지로 인해서 몇 주 동안 평신도들과 성직자들 간의 설교에 대한 찬반 견해가 이슈화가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한 편지가 이 잡지사에 오고 난 후 이 논쟁이 끝나게 됩니다. 그 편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저는 결혼한 지 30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32,850회의 식사를 하였습니다. 대부분 제 아내가 요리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저는 그 많은 식사 중 한 끼의 메뉴도 기억할 수 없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식사를 할 때마다 매 끼 영양을 공급받았습니다. 저는 그 많은 식사가 없었더라면 오래전에 이미 굶어 죽었을 것입니다. 위에 예화가 보여주듯이 설교가 성도에게 영적으로 살게 하는 일에 있어서 암암리에 영향력을 끼치고 있음을 여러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1년 전에 설교를 기억하십니까? 아니면 한 달 전에 설교를 기억하십니까? 그렇죠? 기억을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영혼은 살아있고 하나님 말씀을 갈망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떨어지고 있는 주님의 전에 모여서 또 말씀을 듣습니다. 이것이 계속 일상적으로 계속 습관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그 메시지가 오늘 내게 감동을 주든 안 주든 간에 여러분들 이곳에서 뭘 듣습니까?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고 성도라고 불려지길 원하면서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을 향해서 지금 가고 계십니다. 3,000번의 설교를 다 기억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어찌 보면 굉장히 좋은 달란트를 주셨는데 바로 망각의 은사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망각의 은사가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쌓인 게 많고 아픔이 많고 막 이런 것들이 많으면 잊어버리는 게 제일 좋은데, 하나님께서 감사하게도 제 머리를 둔하게 만드셔서 잊어버리게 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값진 그 설교도 잊어버리게 하셨지만, 그러나 재밌는 사실은요, 내 머릿속에선 지워지더라도 내 마음의 영혼은 기억할까요, 안 할까요? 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은 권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머리는 잊어버려도 내 영혼의 감각은 살아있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성령께서 그 말씀하신 바를 기억하게 하셔서 말씀대로 움직이도록 우리를 운행하실 겁니다. 그러나 설교에 대해서 불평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 말씀이 다루어지는 가운데 나타나는 성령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이들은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말들을 주로 합니다. 여러분, 설교의 권위는 말씀을 다룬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 사람의 말을 잘하고 못하고의 차이가 아니라 그 사람이 다루고 있는 그 말씀의 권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설교를 들어야 하는 겁니다. 말씀의 권위를 믿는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영혼을 살게 하는 그 양식을 내고 있다고 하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설교에 대해서 비상한 관심을 가지고 들어야 합니다. 그게 이해가 되던 되지 않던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으로 여러분들 심령과 마음 가운데 하나님은 말씀을 새기는 작업을 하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강팍하면 강팍할수록 하나님은 마치 더 단단한 단단한 비석 위에 말씀을 새기듯이 성령께서 힘을 더 강하게 하실 겁니다. 오히려 마음이 강팍하던 자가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돌이킴으로 인해서 놀라운 변화가 있음을 오늘날 이 시대 교회사적으로 그런 성도들이 있으면 우리는 압니다. 본문에서 보면 바울이 거룩해지게 하기 위해서 제시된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디모데전서 4장 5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거룩하게 됩니까? 기도와 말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질 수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가 거룩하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가 필수라고 선언합니다. 말씀도 모르고 기도도 하지 않는 사람은 결단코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것을 가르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과 기도 외에 다른 것들로 거룩해지려고 하는 시도가 그 당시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성도가 자기 백성과 자기 자녀가 거룩하게 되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기도라는 행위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하시는데, 그걸 통해서 이 사람을 구별된 사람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기를 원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거룩하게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과 기도가 아닌 다른 방식으로 자기를 거룩하게 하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날도 은연중에 말씀과 기도 외에 다른 것들로 거룩해지려고 하는 시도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설교는 지루하니까 좀 더 짧고 간단하게 요점만 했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이들은요. 그리고 5분 이상 기도를 하면 마치 하나님과 더 할 말이 없어서 멍하니 고개를 숙이고 있는 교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진지하게 얼마만큼 하나님과 교제를 하면서 기도를 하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지만 아버지 되신 하나님과 할 말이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심각한 병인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고 그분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다, 그분을 통해서 내가 구원을 받았다, 나는 그분 때문에 천국 갈 수 있다고 하지만 정말 기도를 할 때 그 하나님을 친근히 여기면서 할 많은 말을 주고받으면서 마치 아버지와 아들, 아버지와 딸로서 깊은 교제의 말들을 몇 마디나 하고 계십니까? 만약 이 부분이 소홀해져 있다면 여러분은 거룩한 게 아닙니다. 오늘날 현대교회가 가장 크게 상실한 부분이 바로 기도와 말씀입니다. 어떤 교인은 설교자가 유창한 토크쇼 사회자처럼 하나님 말씀을 쉽고 간단히 생활에 잘 적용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은 만만한 게 아닙니다. 토크쇼의 재료처럼 쓰여지는 그런 이상한 유행으로 전달되어질 하나님의 방법이 설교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루하지 않게만 전하면 환영한다고 이들은 말합니다. 설교 시간이 재밌어지면 사람들은 그것을 은혜 받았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아닌 영적으로 독이 되는 가르침을 얘기를 해도 재미있으면 됩니다. 이 사람들은 나를 즐겁게 한다면 언제든지 환영하는 자들이 교회에 늘어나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들은 쇼를 보고도 은혜를 받았다고 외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심각하고 무서운 질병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관계가 좋지 않고 어색해서 기도를 해도 5분을 못 넘깁니다. 막 몸이 비틀려집니다. 특별히 할 말도 없고 하나님 없이도 크게 부족함이 없기 살아있기 때문에 딱히 구할 곳도 없는 그런 메마른 교인이 오늘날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혹시 내가 지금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고개를 숙이고 하나님 앞에 조용히 기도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숙여서 기도를 하려고 그러는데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기도와 말씀이 막힌 성도는 결코 거룩할 수 없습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려주는 것만으로 스스로 난 거룩한 성도이며 천국은 내 눈앞에 펼쳐질 것이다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기도와 말씀이 막힌 사람은 영적 중풍병자일 뿐 아니라 감각이 사라져버린 문둥병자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성도의 특징이 뭡니까? 바로 거룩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하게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필사적으로 말씀과 기도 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거룩하고 하나님과의 만남을 즐겨 그 교제 안에 들어가기 위해선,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존전 앞에 나가기 위해서, 내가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분과 친근해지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내가 만약 하나님과 관계가 너무 벌어져 있어서 그분 앞에 다가가기 어려울 때 여러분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눈물을 뿌리면서 하나님과 화해하십시오. 이게 기독교의 본질입니다. 하나님과 화해할 때 여러분들은 수많은 말로 하나님과 교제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 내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가 느껴져서 눈물을 흘려가면서 그분과 교제하기를 즐겨할 겁니다. 그러면요, 5분이 뭡니까? 1시간, 2시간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뭐예요? 내 영이 죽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나 스스로가 거룩해지기를 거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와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엄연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중요한 은혜의 수단인데, 우리는 그분에 있어서 소홀히 여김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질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기도와 말씀은 특이하게도 타락한 내 본성을 뒤틀리고 바꾸고 새롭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담이 됩니다. 나는 잘 되고 있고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은 늘 정죄하고 내 마음을 어둡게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근데 내 주장을 꺾고 내 생각을 접게 만들고 나의 주장을 엎어버리는 그 말씀이 바로 살리는 영입니다. 성령께서 그 일을 통해서 여러분들로 순응케 하셔서 결국은 불순종의 영을 이기게 하시고 결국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한 어떤 일꾼으로 여러분을 다루실 겁니다. 그 다룸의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회피하면 회피할수록 기도와 말씀은 그 효용성과 효과와 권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은 고개를 흔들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기도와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것을 즐겨 하신다면 여러분은 거룩한 성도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비범한 일들을 행하는 거룩한 도구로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기도와 말씀이 아닌 내 수준에 알맞고 편한 길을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늘 교회 안에 있어 왔습니다. 디모데가 있던 그 교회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기도와 말씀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거룩해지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사람을 아주 무섭게 비판을 합니다. 디모데전서 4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1절에서부터 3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기도와 말씀 외에 다른 것으로 성도가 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이 사람들을 거짓 교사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람들을 특별히 믿음에서 떠난 사람이라고 묘사합니다. 게다가 이 사람들은 미혹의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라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에게 있어서 심각한 문제는 귀신의 영에 사로잡혀 있다는 데 있습니다. 지금 이 사람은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을 얘기한 게 아닙니다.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배가 지금 시행되고 있고 기도와 말씀이 여전히 진행되는 과정 중에 이들은 믿음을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아이러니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려집니다. 기도가 안 됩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으로 나를 거룩해지려고 그런 모습을 나타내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 사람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미혹의 영에, 귀신의 영에 사로잡혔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교회 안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설교의 권위를 인정하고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며 그것으로 인해서 은혜 받기를 원한다면, 혹은 내가 하나님과 친근 여김으로 인해서 그분께 기도하기를 즐겨하고 있다면 여러분 거룩한 성도입니다. 그러나 그 느낌, 그 신앙에 살려지는 성령의 역사를 느끼지 못한다면 안타깝게도 우리 이 신앙의 빈틈에 누가 역사합니까? 교회 안에서도 귀신이 역사하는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영이 머문 교회 안에 이들이 미혹의 영에 사로잡혔습니다. 게다가 귀신의 명령대로 꼭두각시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 미혹의 영에 사로잡힌 이 사람은 결코 나쁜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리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오히려 무언가 보통 사람이 할 수 없는 수준들을 얘기합니다. 진정한 거룩과 진정한 성도가 뭐냐? 이들은 눈으로 볼 수 있는 표지를 가지고 이 거짓 교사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교리를, 자기가 만든 그 교리를 교회 앞에 내놓을 정도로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들이 내놓는 교리가 뭡니까? 디모데전서 4장 3절, 우리 한 목소리 같이 읽겠습니다. 4장 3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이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혼인을 금하고 음식물을, 어떤 음식물은 먹으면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리고 기도가 안 돼서 내가 원하는 방법, 나를 존귀하게 보일 수 있는 방법들을 택합니다. 자기가 볼 때 지혜롭다고 여겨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결국 귀신 들린 불순종의 사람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제공하신 기도와 말씀 외에 인간적인 모습으로 자기를 주장하고 자기의 의로움을 스스로 입으려고 하는 자는 결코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지 못할 겁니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되는 것이 한 번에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첫 번째 수순이 뭐예요? 말씀이 안 들려집니다. 그리고 기도가 안 되는 겁니다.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기도가 안 되고 말씀이 안 되고 교회 안에서 은혜가 안 되면 어느 순간 하나님은 여전히 믿고 싶은데 그분에 대해서 경외심이 가지고 있는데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거룩해보자라고 윤리와 도덕을 끌어내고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뭔가 만들어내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귀신에 씌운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의 권위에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인생과 여러분들의 영혼이 변화되기를 즐겨하십시오. 여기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것 외에 다른 방식으로 나를 돋보이게 하려고 수많은 것들을 만들어내시면 하나님은 그 부분에 있어서 분명히 정죄하실 거라는 겁니다. 이들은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을 먹지 말라고 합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높은 도덕적 기준이 됩니다. 금욕적이고 헌신적이고 와, 저렇게 살 수도 있는 사람이 있구나라고 그들은 존경을 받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성경은 뭐라 그럽니까? 귀신 들렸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방법 외에, 기도와 말씀 외에 다른 것들로 자기를 돋보이려고 하는 자기 주장과 자기 생각과 자기의 결심들을 교리화시켜서 만들지 마십시오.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 할수록 우리가 알 수 있는 여지는 뭡니까? 이 사람이 기도와 말씀의 힘을 잃어버렸다라고 판단할 뿐입니다. 일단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 거짓 교사는 유대교 신자일 가능성이 큽니다. 귀신에 미혹되어서 복음에서 일탈한 자들, 기도와 말씀에서 떠난 사람들의 중요 특징이 여기에 다 있습니다. 좋은 말을 합니다. 틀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일반 사람보다 높은 경지의 아름다운 말들을 합니다. 근데 기도와 말씀이 아닙니다. 이들은 육체로 의를 세우려고 하는 자입니다. 자기를 주장해서 자기 권위를 드러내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아봐 주길 바랍니다. 내가 있는 그 위치에서 사도 바울보다 혹은 성경의 권위보다 성경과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지 못한 그 사람들에게 뭔가 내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사람을 귀신 들렸다고 말합니다. 말씀의 은혜를 받으십시오. 그리고 기도함으로 은혜를 받으십시오. 방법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왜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사도 바울은 그들을 정죄합니다. 이들이 가진 한계는 금욕적인 윤리를 통해 자기의 숭고함을 자랑함으로 많은 교인들 위에 서려고 하는 것일 뿐입니다. 많은 교인들 위에 서고자 하는 그 욕심과 욕망을 하나님은 정죄합니다. 혼인을 금하고 음식을 가려가면서 다른 사람보다 돋보이게 하려고 하는 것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교회의 복음의 장애거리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탁월하심을 자랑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혜를 자랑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어떤 것들이 사람들에게 인정받음으로 해서 그 마음에 기쁨으로 삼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기쁨으로 삼아야 될 유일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하고 있는 나입니다. 하나님의 복종하고 있는 나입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만족하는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거짓 교사들은 육체의 모양을 내어 인정받고 싶어서 안달이 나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이 기껏 내놓을 수 있는 수준은 윤리와 도덕입니다. 내가 무엇을 해서 남들과 다르다, 이 정도로 자기를 돋보이고 싶어합니다. 세상의 윤리와 도덕은 물론 좋습니다. 그러나 결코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거룩한 수준에 이를 수 없습니다. 세상의 윤리는 무엇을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 그 수준을 가지고 선과 악을 구분할 수는 있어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도의 분량을 결코 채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도와 말씀을 통해 성도는 그리스도의 의와 십자가의 의를 성령을 통해서 그 의를 덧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자기 모양을 아무리 탁월하고 지혜롭게 내어도 사람일 뿐입니다. 그러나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철저히 의존함으로 인해서 그 의를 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내가 그 사람들보다 이 사람들보다 육체적 모양은 덜 떨어져 있어도 이 사람보다 지혜는 없고 이 사람보다 가진 것은 없어도 이 사람보다 육체적으로는 못생겼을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교회는 이 경쟁을 하는 겁니다. 얼마나 더 영적으로 숙여가면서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과 친분을 쌓고 그 영향력을 낼 수 있느냐. 여러분, 그러한 사람을 존경하십시오. 내 육체의 것들을 자랑하면서 내가 행하는 선한 일들, 선한 모습들, 남보다 남다르게 했던 그 어떤 것들을 가지고 드러냄으로 인해서 자기를 포장하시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게 욕이 됩니다. 연약한 사람들 그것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참 좋은 성도라고 얘기할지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정죄할 겁니다. 너 때문에 내 영광이 가렸다. 여러분, 이 소리를 들으면 안 됩니다. 내가 아무리 굉장히 많은 유능한 달란트를 가지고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마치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자처럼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십시오. 그리고 기도와 말씀만 하나님 좋습니다. 기도와 말씀으로만 나는 거룩하여질 것입니다라고 결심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자기를 꾸며내면서 많은 사람들 인기를 얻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그 정죄 앞에 서게 될 겁니다.
차라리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교회에 서십시오. 기도와 말씀이 아니면 난 아무것도 안 됩니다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은 거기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거짓 교사들, 육신의 모양으로 자기 의를 세우고자 하는 자들의 모든 교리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딱 한마디로 평가를 합니다. 디모데전서 4장 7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를 같이 읽겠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한마디로 이들의 교리는 뭡니까? 기도와 말씀 외에 다른 것으로 거룩해지려고 하는 모든 인간적 시도는 망령된 겁니다. 그리고 허탄한 신화일 뿐입니다. 이들이 만드는 신화, 이들이 만드는 망령된 것, 그게 뭡니까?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겁니까? 사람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사람을 설득하기 위해서 교묘하게 인간이 만든 지혜들이 바로 하나님 앞에는 망령된 거고 하나의 신화일 뿐입니다. 여러분, 신화가 뭡니까? 신화는 소설이고 드라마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사실을 다룹니다. 믿으십니까? 성경이 역사적인 사실임을 믿으십니까? 우리는 신화와 드라마를 배척합니다. 신화와 드라마들은 여러 가지 것들을 교묘하게 해서 사람들은 감동을 줄 수 있겠지만 결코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사실을 직면케 하고 우리의 죄를 보게 하고 우리의 연약함들을 알고 깨닫게 하면서 하나님만 철저하게 의존할 수 있도록 만들고 요구하고 우리를 강권적으로 역사하는 이 성경만이 실제적이고 사실인 겁니다. 죄를 직면케 하는 것은 이 세상의 논리와 윤리가 아닙니다. 우리의 영적인 죄를 직면케 하게 하는 일은 오직 성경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께서 또한 성경을 통해서 그 일을 행하십니다. 성경은 소설도 드라마도 아닙니다. 소설과 드라마는 출처가 인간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출처로 기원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드라마를 쓰고 있는 거짓 교사들을 조심하십시오. 그 모습이 감동적일 수 있습니다. 그 말이 맞는 것처럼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윤리와 가치로 봤을 땐 굉장히 그게 타당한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하나님 앞엔 망령되고 거짓된 드라마입니다. 드라마는 사실이 아니고 진리는 더욱더 아닙니다. 드라마, 헛된 신화를 쫓으면 망하게 됩니다. 말씀의 권위가 아닌 사람 말로 인해서 흔들리면 사단에게 지는 겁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갈수록 현대교회는 세상에 유행하는 것을 들여와서 거룩함의 본질을 흐트리고 있습니다. 은연중에 세상에 유행하는 것을 성경적인 용어로 포장을 해서 교회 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아주 서서히 가랑비에 옷 젖듯이 하나님의 교회들이 어느 순간 굉장히 익숙하게 세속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얘기하고 그의 영광을 얘기하고 성경의 참된 증거들을 얘기를 하지만, 그러나 구호에 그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내가 사랑합니다라고 구호를 외쳐도 진짜로 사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그것으로 내 영혼이 채워지는 역사를 여러분 경험하고 계십니까? 만약 그 경험이 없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합니다라고 하고 있다면 그냥 구호인 겁니다. 얼마나 많은 수많은 구호들이 하나님의 교회에 세속의 물을 타고 혹은 세속적인 가치관과 더불어 들어오고 있는지 모릅니다. 소위 관상기도나 심리학적 기법이 하나의 목회적 방법들이 되어서 물밑듯이 가공되어서 성경적 용어로 포장해서 여러분들 바로 코앞에 혹은 현대신학을 하는 현대교회의 수많은 자유주의적인 그런 사고방식을 한 젊은 세대를 통해 계속 들어오는 게 사실입니다. 이걸 어떻게 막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서 거룩해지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방법은 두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거룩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이 두 가지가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밖에 없습니다. 설교를 듣는 것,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는 것, 이것이 성도를 거룩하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기도와 설교의 효과를 기대하지 않는 사람은 믿음에서 이탈하려고 준비 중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사단에게 아주 큰 틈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이들은 자기도 모르게 귀신의 꼭두각시가 되어서 거짓 교리를 만들고 교회 안에서 이를 선포하며 사람들 앞에 자랑하게 됩니다. 타락한 인간의 머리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것은 망령된 것이고 소설과 드라마 같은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기도와 말씀을 신뢰하시고 그 권위를 인정하십시오. 더 나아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수납하십시오. 이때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그냥 구호가 아니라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믿음이 구호로 끝나면 그 믿음 가지고 구원 못 갑니다. 내가 믿는다고 하지만 그 믿음에 맞게끔 내 삶이 주어지지 않고 성경을 사랑하지 않고 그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러면서 내가 믿는다라고 고백한다면 그 믿음이 여러분을 천국으로 보내겠습니까? 아니요. 그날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밝히 드러내신 날이 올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와 말씀에 진지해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라고 여러분들의 집에, 여러분의 책갈피에 그런 것들을 써놓고 그것을 달달달 외울지라도, 그러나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기도와 말씀의 영향력에 권위에 사로잡히지 않는다면 그냥 구호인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수납하시고 진지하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보십시오. 기도와 말씀을 꾸준히 반복하고 성령께서 그 영혼을 만지시고 자극하실 때 성도는 거룩하여집니다. 마치 며칠 전에 먹은 반찬 메뉴가 무엇인지 몰라도 꾸준히 먹고 힘을 내고 필사적으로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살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가면, 그리고 그 살아있는 자신을 보면서 감사하면 그곳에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럼 우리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 성도들은 거룩한 감사와 생명력 넘치는 기쁨을 누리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주님의 능력 앞에 우리는 잠잠할 뿐이며 주님께서 세우신 권위 앞에 우리는 순종할 수밖에 없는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은혜의 수단으로 제정하신 기도와 말씀, 그리고 합법적인 교회가 행하는 성례를 통해 한량없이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세상 불신자와 같이 주님의 권위를 무시하고 행하였던 모든 악한 생각과 마음의 숨은 뜻들을 거룩한 불로 소멸하시고 우리 입술의 고백으로 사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선포자로 세우심을 받은 우리 담임 목사님께 영력을 더하시고 성도를 거룩하게 하는 사역의 선봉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뜻이 수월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돕는 자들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능력을 베푸시는 주님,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하여져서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의로움을 친히 옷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헛된 모양으로 의를 삼으려고 하는 무리 앞에서 한국교회를 보존하시고 세속의 영으로 기도와 말씀의 권위를 무너뜨리는 각종 시도들이 폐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맛보아하는 성도들이 늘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